냉기 토출구 주변 청소 방법. 벽걸이 에어컨 냉기 토출구 청소를 위해 에어컨 전원 코드를 콘센트에서 분리해주세요. 바람 나오는 토출구 날개를 손으로 가볍게 열어주세요. 부드러운 면, 천 또는 물티슈를 이용하여 토출구 먼지를 청소해주세요. 먼지가 많을 경우 세정제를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다음은 스탠드 에어컨 냉기 토출구 청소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냉기 토출구가 열리는 상태가 되도록 하기 위해 에어컨을 가동한 상태에서 운전 버튼이 아닌 전원 코드를 빼주세요. 그러면 토출구가 열리는 상태에서 에어컨 전원이 꺼지게 됩니다. 물티슈 또는 세정제를 이용하여 먼지를 청소해 주시면 됩니다. 고객님께서 청소할 수 있는 부분만 청소해 주시고 에어컨 안쪽 부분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에어컨 청소가 완료되면 냉기 토출구가 완전히 닫히도록 전원 플러그를 꽂아주세요. 감사합니다.